그러나랑 그런데가 어떻게 달라? 그러나는 역접이라고 해서 앞에 나오던 이야기하고 정반대가 되는 거야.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러나와 그런데를 사용을 제일 많이 해. 자, A가 죽었어. B가 범인인 것처럼 막 몰고 가. B랑 그 전날 싸웠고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이었고 둘은 원래 원한 관계였고 그러나 가 나오면 B가 범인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그러나에다가 별표 치고 앞이 중요해, 뒤가 중요해? 뒤가 중요해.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뒤에 나오는 거니까. 그런데는 역접이 아니라 전환이야. 어떻게 전환을 하냐? 자, 똑같이 A가 죽었어. B가 범인인 것처럼 막 몰고 가. B랑 싸웠고 B가 전날 마지막에 통화를 했고 원한 관계고 그런데 말입니다. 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런데 말입니다를 사용할 때 그런데 말입니다. 똑같이 정면 볼까? 몸을 이렇게 틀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전환을 한다는 걸 시각적으로도 보여주는 거야. 역접에 그러나면 B가 범인이 아니라는 거야. 전환은 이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 않지만 계속 B 이야기할 거야? 다른 이야기할 거야? 다른 이야기할 거야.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CC의 차 안에서 A의 혈흔을 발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전환.